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여러분은 주님을 믿으십니까? 우리가 주님을 믿는데 우리는 종종 넘어지지요. 그리고 넘어질 때마다 우리는 감정적으로 실수하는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밤 주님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감정이 아니라 그 의미를, 그 뜻을 찾아라 라고 말입니다. 이 밤 절망의 마음을 가지고 상처난 감정을 가지고 나왔더라도 그 감정을 새롭게 하시는 그 주님을 만나십시오. 그 주님이 말씀하실 것입니다. 이 밤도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밤이 되십시오. 주님은 감정을 넘어 그 뜻과 참 의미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저희를 알며 저희는 나를 따르느니라. 아멘. 오늘 이 밤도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나아갑니다. 그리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는 주님을 따를 것입니다. 오 주님, 문제를 보고 절망하는 삶이 아니라 주님을 보고 주님과 함께 걷는 인생 되게 하여 주셔서 이 밤도 주님의 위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목자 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의 눈물도 아픔도 닦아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